자, 반갑습니다. 파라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너더 스타일의 치유 한번 뽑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인데 조금 이제 안 좋은 소식을 전한다면 업데이트가 조금 잘못되었습니다. ES 스타일의 이제 캐릭터에 들어가면 튕기는 현상이 조금 있고, 그리고 지금 알도를 제가 좀 예를 들어서 보여주자고 한다면 1000명 수치나 뭐 이런 그 배지 그리고 글래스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추가적으로 착용을 할 수가 없게 설정을 해놨어요. 자, 흰 배지도 한 칸이고 글래스도 지금 200인데 한 개 더 못 끼죠. 근데 스킬도 여전히 이제 4칸이 아니고 3칸으로 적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금방 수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이제 믿음을 가지고, 이제 저는 ES 치유를 한번 뽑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명의 만남, 이거는 2회를 제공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유료 보유가 1000밖에 없죠. 점점 자영업의 이제 꿈이 계속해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남자답게 10번의 만남만 깔끔하게 일단 확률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치유는 10%입니다. 사요리 힘에 네 가지의 요리인가? 저 이성적인 목소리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첫 번째 문이 열렸습니다. 제가 가차를 하면서 느낀 게 이성적으로 가차를 할 줄 알아야지 좋은 캐릭터가 나올 수 있다. 신캐릭터를 맛볼 수 있다. 그런 건데요. 자, 두 번째 똥문에서도 깡통. 이렇게 깡통이 걸려도 아무렇지 않은 척 행동해줍니다. 자, 세 번째 똥문에서도 자, 보십시오. 네 번째는 사성문이 나왔습니다. 자, 빨리 넘어가고, 자, 다섯 번째 문도 역시 사성문. 긍정적으로. 자, 시온. 그래도 진현 현 때는 꽤 괜찮습니다. 자, 여섯 번째 똥문. 자, 이건 뭐 실질상 깡통이죠. 일곱 번째도 깡통. 자, 여덟 번째도 삼성문입니다. 자, 깡통. 자, 아홉 번째 문입니다. 아홉 번째 문은 자, 노놀드. 자, 마지막 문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깔끔하게 치유 한번 나오고 다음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는 게 아니라 아나벨 나왔네. 5성 두 개를 얻었다고 이렇게 조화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자, 이성적으로 저는 깔끔하게 1000스톤으로 마무리를 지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아니, 4000스톤이 무료로 생기다니?
는 아니고, 이성적으로 한다고 한들 가챠 확률은 절대 이성적이지 않다는 것이 중요한 거죠. 내 99,000원 내놔! 첫 번째 동문. 렉 걸린 것 같은데 방금. 깡통이고요. 두 번째 동문 링미. 저 빅트랑 밍화가 이절이 너무 안 나옵니다. 빅트 밍화, 빅트만 그 어나더 던전에서 한 번 나왔고, 나머지 애들은 이제 간신히 환리경 등반해가지고 하나 얻은 거, 하나씩 얻은 거. 그래, 울지마 쪼꼬야. 밥 달라고? 자, 일단 좋습니다. 오늘은 회사를 좀 쉬는 날이기 때문에 자, 이제 마지막 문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제발 사요리, 사요리, 네 가지 요리의 힘에 아리아트바르. 이번에도 망했다. 킹치만 포기할 수 없어. 나는 꼭 얻고 말 것이야. 단차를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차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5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이제 이성적으로 가차를 안 할 것이야. 감성적으로 할 것이야. 왜냐면 어차피 가챠 확률은 감성적이기 때문에. 아, 야, 더 하면 안 되겠다. 야, 10번 더 하려고 했는데. <laughs> 5성이 단차에서 나왔다는 거는 나머지 이제 단차에서는 확률이 굉장히 줄어든다는 얘기고. 이번에도 망했다. 오랜만에 등장해서 떵떵거리면서 치어 나왔다고 자랑을 할래 했는데 치어는커녕 시온이나 쳐 나오고 아름다운 현현이나 달기면서 또 단차를 갈겨야 되는 그런 운명의.